자, 오늘 사용할 포켓몬입니다. 클레스퍼트라입니다. 우선 S급 특성이죠. 가속을 가지고 있고요. 거기에 루미나 콜리전 위력 80인데 확정으로 특방을 2랭크를 깎습니다. 정말 이렇게 보면 정말 강력해 보이죠. 근데 이 친구에게 큰 단점이 있어요. 일단 내구가 너무 약합니다. 체력은 95족인데 방특방이 60족입니다. 그리고 문제는 또 있습니다. 특공이 생각보다 낮아요. 요즘 딜 인플레가 많이 일어난 이 시점에서 특공이 고작 101족입니다. 솔직히 결정력이 많이 낮아요. 그래서 일단 기띠는 거의 고정으로 끼셔야 될 것 같고, 뭐 명상턴을 잘 잡으면은 슈퍼 캐리도 가능해 보이긴 합니다. 그리고 루미나 콜리전이 생각보다 좋아서 자, 실전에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상성은 개먹었습니다. 루미나 콜루전 상대의 특내구를 2랭크를 깎습니다. 개 미쳤죠? 그리고 상대는 지금 스텔스록을 깔고 있어요. 가속으로 스피드를 올리고 있는데 말이죠. 루미나 콜루전 토 컷. 다음 누구야? 가브리아스. 아, 루미나 콜루전 한 번 더. 자, 상대 단단합니다. 하지만 특방이 2랭크가 떨어졌다는 거죠. 그리고 특방이 2랭크 떨어졌으니까 반피를 못 갔지만 요번에는 이제 잡을 수가 있죠. 근데 이제 이 친구들에게도 약점은 있습니다. 일단은 가속도 좋고 다 좋아요. 기술폭도 나쁘지 않고. 근데 성공기에 많이 약해요. 그리고 내구가 좋은 것도 아니고, 그래서 조심하셔야 된다. 와일드벌트 마무리. 그러니까 내구가 좀 약하다는 단점, 거기다 내구도 약하고 화력도 좀 부족하고, 대신에 부족한 화력은 루미나 콜루전으로 어느 정도 보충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솔직히 실전에서 쓰기에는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특히 선공기를 조심하셔야 돼요. 일단 33드레 일단 명상 쌓겠습니다. 그냥 한 대 맞는다 마인드로 갈게요. 자, 부족한 딜을 명상으로 채우겠습니다. 와, 물리 33드레? 저걸 쓰는 변태가 있었네. 야, 물리 33드레는 진짜 나 말고는 쓰는 사람 없을 줄 알았는데, 씨. 자, 다음 타자는 어? 기습을 안 써? 그럼 뒤져야지. 상대야 뭐하고 있어. 급소샷 개꿀. 그러니까 얘는 장단점이 확실해요. 가속이라는 S급 특성, 그리고 루미나 콜루전이라는 아주 강력한 전용기, 대신에 내구가 약하고 성공기에 취약합니다. 그러니까 좀 뭐랄까, 요즘 메타에서 쓰기에는 좀 애매한 그런 느낌?
근데 이것도 뭐 잘 쓰면은 괜찮아요. 그러니까 이게 카운터만 잘 치면 진짜 존나 강력하긴 해요. 이 와중에 드래곤테라 줄 수 없네. 어라? 벌레 야단 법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클레스퍼트라 솔직히 진짜 총평을 내리자면 좋다고는 못하겠어요. 요즘 메타에서 쓰기는 매우 어렵다. 성공기가 판을 치는 이 메타에서. 하지만 잘 쓰면 괜찮다. 이렇게 총평을 내리겠습니다.